안녕하세요. 날마다 기막힌 정오의 박종현 목사입니다. 벌써 한 주를 마무리하는 금요일입니다. 한 주도 말씀으로 우리 함께 달려왔는데요. 우리 끝까지 말씀을 붙잡고 믿음으로 승리하는 우리 날마다 기막힌 정오 식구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사무엘상을 통해서 사울왕과 다윗의 삶을 함께 볼 수 있죠. 그런데 이 두 사람의 극명한 차이가 바로 이것입니다. 사울왕은 불순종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찾지 않았어요. 그런데 다윗도 똑같이 죄를 저지르고 또 낙심해서 무너졌지만 하나님을 찾는 자리로 나아갔다는 것. 이것이 그 두 사람의 삶을 결론짓게 하는 가장 강력한 힘이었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에도 많은 어려움과 장애물들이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는 다윗처럼 언제나 하나님을 찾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어제 우리는요, 다윗이 사울왕에게 쫓김으로 말미암아 그가 블레셋 진영의 가드에 갔다가 아기스 왕이 다윗에게 시글락이라는 성을 주게 되면서 그곳에서 있었던 삶이 어떤 삶이었는지를 함께 조명해 보았습니다. 오늘은요, 그 시글락에서 있었던 또 한 가지 중요한 사건을 여러분들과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오늘 사무엘상 30장의 말씀 보게 되면 아직 다윗은 유대 지역으로 넘어가지 않고 시글락이라는 성에서 머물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다윗과 모든 군사가 블레셋 지역에 잠깐 가 있는 사이에 아말렉이 쳐들어와서 다윗과 그의 부하들의 가족들을 사로잡아서 데리고 간 거예요. 이 소식을 듣게 되자 다윗과 부하들은요, 극한 분노에 사로잡히게 됩니다. 심지어 어떤 부하는 이 감정을 추스리지 못하고 다윗을 죽이려고까지 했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어요. 다윗에게 또 한 번의 위기가 찾아온 것입니다. 그런데 다윗이요, 이 위기 가운데서 하나님을 찾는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어요. 백성들이 자녀들 때문에 마음이 슬퍼서 다윗을 돌로 치자 하니 다윗이 크게 다급하였으나 그의 하나님 여호와를 힘입고 용기를 얻었더라. 지금 상황은요, 정말 보통 상황이 아닌 거예요. 다윗의 처자식과 그의 부하들의 가족들이 아말렉 사람들이 쳐들어와서 그들을 사로잡아 간 것입니다. 그래서 말씀 보니까 다윗이 크게 다급하였다. 정말로 어려운 상황이었다. 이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다윗이 이렇게 크고 위급한 상황 가운데서도요, 하나님으로 인하여 힘을 얻고 용기를 얻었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다윗의 일생을 보게 되면요, 다윗이 언제나 하나님을 의지하고 기도의 자리로 나아갈 때마다 하나님께서는 다윗에게 도움을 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이러한 것들을 경험하게 되면요, 어떤 문제가 닥쳤을 때 그 문제를 내가 해결하려고 하는 것보다 하나님 앞에 엎드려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그러한 자리로 나아가게 됩니다. 지금 다윗은요, 그 어떤 상황보다 가장 위급한 상황이었어요. 그런데 그 위급한 상황에서 다윗은요, 그가 경험했던 하나님을 찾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에게도요, 이런 자세가 필요한 거예요. 물론 위급할 때만 하나님을 찾는 것은 문제가 있습니다. 언제나 우리는 하나님을 찾아야 되겠죠. 그런데요, 내 상황이 정말로 위급할 때 하나님을 찾는 것이야말로 우리가 선택할 수 있는 최선의 선택이라는 사실을 여러분은 꼭 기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이러한 선택을 하는 우리를 이해하지 못하는 거예요. 하지만 우리는요, 이해되지 않아도 말하지 않아도 온전히 하나님을 신뢰하며 말씀에 순종하는 자리로 나가야 됩니다. 이 아말렉이라는 족속이 재밌습니다. 사울이 이스라엘의 초대왕이 되어가지고요, 하나님께서 아말렉과의 전쟁을 치를 때 그들을 다 멸절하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했지만, 그렇게 남겨두었던 아말렉 족속이 훗날 이스라엘을 아주 괴롭히는 그런 족속이 된다는 사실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우리가 잘 알다시피 에스더에 나오는 하만이 있죠. 그 하만이 바로 아말렉 족속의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와 같이 다윗이 이 블레셋 지역에 잠깐 가 있는 사이에 이 아말렉 족속이 쳐들어와서 다윗의 부하들과 심지어는 다윗의 가족들까지도 사로잡아가는 그런 비참한 일을 당하게 된 것입니다. 이 아말렉 족속은 광야에서 사는 사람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누구보다 광야에 대해서 잘 알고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아말렉 족속이 시글락성에 있는 다윗의 사람들을 데리고 갔는데 그들을 추적하는 것은요, 그야말로 쉽지 않은 일이었습니다. 광야라는 곳이 바람도 많이 불고요, 특별히 모래바람이 불게 되면 그 자취를 알 수가 없는 거잖아요. 이러한 어려운 상황 가운데 다윗은요, 감정에 이끌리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찾기 시작합니다. 다윗은 제사장에게 에봇을 가져오라고 하고 그 에봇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는지 듣고자 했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 아말렉 족속을 쫓아갈까요? 아니면 멈출까요? 이렇게 하나님 앞에 묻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이렇게 위급한 상황 가운데서 하나님, 우리가 갈까요 말까요? 이런 결정을 한다는 것 자체가 세상 사람들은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당연히 내 처자식을 살리기 위해서 무조건 전쟁을 치르러 가야지, 이렇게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다윗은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허락을 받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가야 된다고 다윗은 마음을 굳게 붙잡고 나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우리의 삶 가운데 그런 문제들이 이해가 되지 않는다 할지라도요, 모든 문제의 답을 알고 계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믿음으로 나아가야 될 줄을 믿습니다. 신명기 28장 1절에서 6절 말씀 보게 되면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게 되면 하나님께서 나가도 복을 받고 들어와도 복을 받고 우리에게 넘치는 복을 주신다고 말씀하는데요. 심지어는 집에 있는 그릇들까지도 복을 얻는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때로는 우리에게 주어진 상황이 이해가 되지 않더라도 하나님을 붙들고 말씀 가운데 순종할 수 있는 우리 날마다 기막힌 정오 식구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다고 한다면요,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붙들고 나아가야 됩니다. 다윗이 하나님께 물었을 때 하나님께서 응답하여 주십니다. 다윗이 여호와께 묻자와 이르되 내가 이 군대를 추격하면 따라잡겠나이까 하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대답하시되 그를 쫓아가라. 내가 반드시 따라잡고 도로 찾으리라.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간절히 구하면요, 하나님은 대부분 우리에게 no라고 말씀 안 하세요. 우리에게 no라고 말하시는 경우는요, 극히 드물어요. 정말 우리에게 해가 되었을 때, 우리가 정말 잘못된 길을 걸어갈 때는 하나님께서요, 그걸 막으시는 거예요. 우리가 정말 중요한 것을 깨달아야 되는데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나아갈 때 그 말씀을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세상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창조되었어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말씀에도요, 너희가 주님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게 되면 무엇이든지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어질 것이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그것을 믿음으로 나가게 되면 우리가 구하는 것 하나님께서 응답하여 주십니다. 하나님께서 다윗의 이 믿음을 되게 크게 보신 것 같아요. 참 위급한 상황이기 때문에 다윗이 부하들을 데리고 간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뭐라 하지 않으셨을 것 같아요. 그런데 다윗이 에봇을 가져오라고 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구하는 그 모습을 보면서요, 하나님께서 다윗을 또 한 번 크게 보시게 된 사건이 아니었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우리가 문제를 만나게 되면 우리의 믿음이 어떠한지가 드러납니다. 내가 그 문제 가운데 감정적으로 내가 선택하는지 아니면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순종하는지, 이것이 바로 믿음으로 판명나는 거예요. 저는 저와 여러분이요, 이 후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이제 다윗이 하나님 앞에 허락을 받고 아말렉 족속을 추격해 갑니다. 그런데 이 아말렉 족속이 광야의 전문가들이잖아요. 그들은 다윗이 추격할 것을 알았어요. 그래서 흔적을 숨기면서 갔는데 다윗이 찾기가 참 힘들어졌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어떻게 일하시는가? 정말 길이 보이지 않는 상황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길을 여시는 것을 우리는 보게 돼요. 다윗이 아말렉 족속을 추격하고 있는데 한 남자가 나무 밑에 걸터 앉아 있는 거예요. 보니까 상당히 굶주려 있고 힘들어 보이는 것을 보았습니다. 다윗이 그 추격하는 가운데서도요, 그 사람을 불쌍히 여겨서 먹을 것과 마실 것을 주었어요. 그리고 다윗이 음식을 다 먹인 이후에 그에게 너는 누구냐 이렇게 물으니까 그가 이렇게 말을 합니다. 다윗이 그에게 이르되 너는 누구에게 속하였으며 어디에서 왔느냐 하니 그가 이르되 나는 애굽 소년이요 아말렉 사람의 종이더니 사흘 전에 병이 들매 주인이 나를 버렸나이다. 우리가 그렛 사람의 남방과 유다에 속한 지방과 갈렙 남방을 침노하고 시글락을 불살랐나이다. 다윗은 지금 너무나 놀란 상황이 된 거예요. 지금 아말렉 족속을 추격해야 되는데 그 자취를 찾을 수가 없는데 하나님께서는요, 그를 친절하게 안내할 수 있는 인도자까지 보내주신 거였습니다. 다윗이 그에게 이르되 네가 나를 그 군대로 인도하겠느냐 하니 그가 이르되 당신이 나를 죽이지도 아니하고 내 주인의 수중에 넘기지도 아니하겠다고 하나님의 이름으로 내게 맹세하소서. 그리하면 내가 당신을 그 군대로 인도하리이다 하니라. 다윗이 이 애굽 사람을 불쌍히 여기고 친절을 베푼 것이 그에게 큰 감동을 준 거예요. 주인은 자기를 버렸지만 이 남 모르는 사람이 자기에게 친절을 베풀어 준 것에 대해서 그는 큰 감동을 하고 다윗이 나를 도와줄 수 있느냐 이렇게 말할 때 기꺼이 도와주겠다고 하면서 그를 아말렉 족속으로 친절하게 인도해 줍니다.
여러분, 이것이 하나님의 방법이에요. 우리가 아무리 길이 보이지 않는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요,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방법으로 우리의 길을 인도하여 주십니다. 결국 다윗은 그 애굽의 종으로 말미암아 아말렉 족속을 따라잡고 처자식을 도로 찾고 그리고 빼앗겼던 모든 탈취물들을 도로 찾게 되는 그러한 은혜를 입게 됩니다. 다윗은 또한 이러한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찾을 때 나를 건지어 내어 주시는 하나님, 마음이 상한 자를 가까이 하시는 하나님을 그는 또 한 번 확인하게 되면서 그의 믿음이 이제는 더욱더 굳건해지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다윗이 사울왕의 추격을 피해서 시글락으로 갔었을 때 그의 삶은 그 전보다 더 비참한 삶을 살았어요. 심지어는 블레셋 왕 아기스에게 거짓말까지 하면서 살아야 했습니다. 먹고 살기 위해서 다른 나라들을 치면서요, 증거를 없애기 위해서 여자들과 또 아이들까지 다 죽여야 되는 그러한 피를 부르는 살육까지 해야만 했습니다. 자신은 사울왕의 추격에서 건짐을 받았다고 했지만 더 큰 수렁으로, 헤어나올 수 없는 수렁으로 빠져들게 되는 다윗을 우리는 보았습니다. 하지만 오늘 말씀을 통해서 다윗은 완전하게 하나님께 이제 돌아오게 됩니다. 하나님을 완전하게 신뢰하게 됩니다. 다윗은 하나님을 찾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고 그리고 그분의 인도하심을 끝까지 바랬을 때 하나님의 선하신 능력이 다윗과 함께함으로 그 누구도 다치지 않고 그 무엇도 빼앗기지 않는 완벽한 승리로 이 사건을 마무리 짓습니다. 오늘 우리의 삶도 어려운 가운데 있습니까? 아니면 위기 가운데 있습니까? 우리 하나님을 간절하게 의지하고 찾음으로 우리의 삶을 치유하시고 회복하기를 원하시는 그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의 하나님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